안녕하십니까. 제주감염병관리지원단 김민아입니다. 사계절 진드기 매개 감염병인 쯔쯔가무시증, SFTS, 라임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는 쯔쯔가무시증, SFTS, 라임병, 치료 및 예방수칙 순서입니다. 첫 번째 진드기 매개 감염병인 쯔쯔가무시증입니다. 쯔쯔가무시증의 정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소는 털 진드기이고 매개체는 쯔쯔가무시균에 감염된 털 진드기 유충입니다. 연령별, 성별 발생 특성입니다. 남성보다 여성이 많았고 50세 이상에서 주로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역별 발생 특성입니다. 짙은 부분으로 갈수록 발생률이 높은 것을 의미하는데요. 전국에서는 전라도와 경상남도가 발생률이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주도 주소지별 발생 특성입니다. 제주도는 제주시에 비해서 서귀포시가 발생률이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도별 발생 특성입니다. 주황색은 제주이고 연두색은 전국을 나타내는데요. 2001년 정점으로 감소하다가 2004년 이후로 증가되고 있으며 제주도는 낮은 수준이었다가 2010년도부터는 점점 증가하고 있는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계절별 발생 특성입니다. 월별 발생을 주로 10월에서 12월까지 제주의 귤을 재배하는 시기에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임상증상입니다. 잠복기는 1에서 3주이며 증상은 고열, 두통, 발진이며 가피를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0.1에서 0.2%로 치명률은 낮은 편이면서 백신은 없습니다. 쯔쯔가무시 임상 증상 중 부위별 가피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피는 진단을 할 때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요. 육안으로 확인 가능한 곳은 가슴, 등, 사타구니, 겨드랑이, 오금이고 육안으로 확인이 어려운 곳은 배꼽, 귓바퀴 뒤, 항문 주위, 머릿속입니다.
두 번째 진드기 매개 질환은 SFTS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입니다. SFTS의 정의입니다. SFTS 바이러스에 감염된 진드기가 사람을 물어 감염되는 질환으로 병원소는 작은 소피 참진드기입니다. 참진드기 사진입니다. 유충, 약충, 성충이 다 흡혈이 가능한데요. 크기를 보면 유충은 0.5에서 1mm, 약충은 약 1에서 2mm, 성충은 약 2에서 4mm입니다. 참진드기의 흡혈 전과 후의 모습입니다. 흡혈 전과 후의 크기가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역별 발생 특성입니다. 짙은 부분으로 갈수록 발생률이 높은 것을 의미하는데요. 전국적으로 강원도, 경기도, 제주도가 높습니다. 제주도 주소지별 발생 특성입니다. 제주시와 서귀포시가 비슷한 양상을 보입니다. 연도별 발생 특성입니다. 제주도는 전국에 비해 높은 수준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계절별 발생 특성입니다. 월별 환자 발생 추이를 보시면 주로 고사리철인 4월부터 시작해서 11월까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2016년부터 2018년도까지의 전국 신고자 수와 사망 환자 수를 나타내는 표이고 2017년도의 사망률이 전국 20%, 제주 14%입니다. 다음은 임상증상입니다. 잠복기는 1에서 2주이고 증상은 고열, 구토, 설사이며 혈소판, 백혈구 감소증이 보입니다. 치명률은 12에서 47%로 높은 편이고 치료 백신은 없습니다. 임상 증상에서 참진드기 물림 흔적은 확인이 쉽지 않으며 증상이 나타날 즈음에는 흔적이 사라지고 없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진드기 매개 감염병은 라임병입니다. 라임병의 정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렐리아 속균 감염에 의한 진드기 매개 감염병으로 병원소는 참진드기 및 피참진드기입니다. 원인 진드기는 한국산 주요 참진드기로 산림 참진드기와 일본 참진드기, 작은 소 참진드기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참진드기를 통해 감염되는 라임병은 쥐, 사슴, 말 등이 매개체가 되는데요. 다음의 논문은 말들에서 라임병 원인균을 혈청학적 검출을 한 결과입니다. 한국의 각 지역별로 727마리의 말들에게서 라임병의 원인균을 조사했고 38마리에서 양성으로 나와 유병률이 5.5%였습니다. 제주는 94마리 중 17마리가 양성으로 나와 유병률이 19%로 전국 5.5%보다 높았고 다른 지역과 비교해서도 가장 높은 수치였습니다. 이 결과는 제주는 라임병 발생률이 높지는 않지만 앞으로 발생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고 건수에 따른 발생 특성입니다. 제주는 2015년에서 2017년도까지 발생 건수가 없었고 2018년도에는 2명이 발생했습니다. 임상 증상입니다. 잠복기는 3일에서 30일이고 노출 후 약 1에서 3주 후 진드기에 물린 유주성 홍반이 나타나며 발열, 오한, 피로감, 두통, 관절통 등 정신 증상이 동반 가능합니다. 치료받지 않는 환자의 50에서 60%는 만성화가 되어 관절염, 피부염 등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감염병관리지원단 조은숙입니다. 저는 쯔쯔가무시증 SFTS 라임병에 대한 치료 및 예방수칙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료입니다. SFTS, 쯔쯔가무시증, 라임병 모두가 예방 백신은 없습니다. SFTS는 사람 간 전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의료기관에서 심폐소생술 중 의료진에게 혹은 사체를 만지는 장례지도사에게 전파된 사례가 있습니다. 쯔쯔가무시증과 라임병은 아직까지는 사람 간 전파 사례가 없습니다. 계절적으로 SFTS는 고사리철인 4월에 시작해서 11월까지 발생하고 쯔쯔가무시증은 귤철인 10월에서 12월에 발생합니다. 치명률은 SFTS는 12에서 47%로 높은 편이고 쯔쯔가무시증은 0.1에서 0.2%, 라임병은 0.1% 미만으로 낮은 편입니다.
SFTS는 치료제가 없고 증상에 따른 내과적 치료를 시행합니다. 이에 반해 쯔쯔가무시증과 라임병은 치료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점은 농작업이나 야외활동 경험이 있고 고열 및 증상이 발생했을 때에는 즉시 의료기관에 방문하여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드기 서식지입니다. 풀이 무성한 환경이 진드기 서식지가 됩니다. 주로 텃밭, 마을 빈집, 공원, 귤밭이 이에 해당됩니다. 예방수칙입니다. 최선이자 최고의 예방은 언제 어디서나 진드기에 물리지 않는 것입니다. 예방수칙은 평상시, 농작업 전, 농작업 중, 농작업 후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작업 전 예방수칙입니다. 진드기 체내 침투 방지를 위하여 적정 농작업복 및 앞치마를 착용합니다. 피부 노출을 차단하기 위한 적정 얄복 또는 농작업복 구비 및 착용은 모자, 목수건, 긴팔옷, 토시, 장갑, 긴바지, 양말, 장화가 해당됩니다. 농작업 시 농작업용 앞치마를 착용하고 농작업 전에 진드기 기피제를 농작업복에 도포합니다. 평상시 농작업 중 예방수칙입니다. 평상시에는 진드기 접촉을 피하기 위해 풀베기를 통해 진드기 서식지를 제거합니다. 농작업 중에는 보조도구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농작업용 방석 및 돗자리를 이용하여 쉬도록 하고 풀숲에서 용변을 보는 것은 금지해야 합니다. 농작업 후 예방수칙입니다. 피부에 침투한 진드기 제거를 위해 농작업 직후 농작업복 일체 세탁 및 목욕을 하도록 합니다. 저희 지원단에 진드기 매개 리플렛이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신청하여 주시면 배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손위생입니다. 모든 감염병의 예방은 손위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손위생 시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씻기 6단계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지릅니다. 두 번째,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지릅니다. 세 번째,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가락 사이사이를 문지릅니다. 네 번째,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 줍니다. 다섯 번째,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가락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 줍니다. 여섯 번째, 손바닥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손톱 밑을 꼼꼼하게 문질러 줍니다. 저희 제주감염병관리지원단에서는 감염병 자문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감염병 의심 및 질병 관련 상담을 원하시면 전화 064-758-3266 혹은 카톡 JECI 8264로 연락을 주십시오. 이상으로 진드기 매개 감염병 관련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